오늘은 여기 실멸치 이거 오늘은 볶음 맛있게 한번 해볼게요. 실멸치 요거를 미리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프라이팬에다가 볶아가지고 가루는 이 체에다가 걸러가지고 이렇게 깨끗하게 해놨어요. 예, 손질을 하면 다 보여드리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렇게 볶아가지고 비린내 날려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볶아서 깨끗하게 가루는 털어버리고 채반에다가 이렇게 해서 깨끗이 해놨어요. 여기다가 이제 해서 요거는 바로 넣고 바로 볶을 거예요. 요거는 멸치는 짜기 때문에 간장 많이 안 넣을 거예요. 간장은 딱 한 스푼만 넣을 거예요. 이거 한 스푼 많이 안 넣어요. 청주는 3스푼 넣을 거예요. 비린내 날려버리려고. 매실청은 2스푼만 넣을 거예요. 멸치는 들기름이 꼭 들어가야 돼요. 비린내 안 나게 하기 위해서 들기름은 이렇게 한 숟갈 넣고 이따가 다 볶고 나서 좀 더 넣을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 갖고 저는 콩자반 할 때랑 멸치 볶을 때는 꿀을 넣어요. 꿀. 이게 꿀이에요. 꿀. 좀 달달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볶아 놓으면은 애기들도 잘 먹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꿀 넣고 청양고추 같은 거 안 넣고 애기들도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먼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마늘 이런 것도 안 넣고 애기들도 먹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마늘도 안 넣고 이렇게 꿀이랑 이렇게 다 만들어 가지고 얼른 볶아낼 거예요. 이거 이제 여기다 멸치를 넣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멸치는 떨어뜨리지 말고 먹어야 돼요. 칼슘이라. 이렇게 들기름이, 진땡이 들기름이 들어가 가지고 지금 엄청 고소하거든요.
어른들이 먹을 때는 청양고추 좀 넣고 이렇게 해서 먹으면 칼칼하고 좋아요. 근데 저는 이게 애기들도 먹고 할 수 있게 청양고추는 안 넣고 이렇게 해서 볶아 놓으면은 아주 부드럽거든요. 꿀을 안 넣고 물엿을 넣으면은 이게 덜 부드러워요. 좀 물엿을 넣고 해도 되고 조청을 넣고 해도 되고, 근데 저는 꿀을 넣고 하는 거예요. 저는 꿀을 넣고 잘해 먹어요. 콩자반 할 때도 꿀을 넣고, 멸치 이렇게 볶을 때도 꿀을 넣고, 꽈리고추 같은 거 볶을 때는 물엿을 넣고, 이렇게 해서 해놓으면은 애기들 먹어도 아주 맵지도 않고 꽈리고추 아니 고추가 안 들어가서 아주 좋아요. 어르신들도 매운 거 싫어하니까 이렇게 부드럽게 볶아 놓으면은 어르신들도 드실 수 있고, 이렇게 멸치를 미리 다 비린내 날리려고 볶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살짝만 하면 되거든요. 멸치는 밥상에서 떨어지면 안 돼요. 칼슘이라 애기들한테도 좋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 애기들 주먹밥 해서 먹여도 좋아요. 이렇게 주먹밥 이걸 넣고 주먹밥을 해서 먹어도 좋으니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기 쉬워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깨를 듬뿍 넣고, 이 깨가 진땡이에요. 국산 오리지널. 이렇게 듬뿍 넣어요. 깨를. 이렇게 해서 맛있게 드세요. 멸치는 떨어지면 안 돼요. 밥상에서.